광수 씨가 데이트를 나가서도 계속 이상한 소리를 하잖아. 눈치도 없어 보이고 분위기 파악도 할 줄 모르는 것 같고. 지금 그러니까 광수 씨가 하는 말들이 이게 머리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나오는 말들이 아니에요. 광수 씨가 이상한 말을 되게 많이 했어. 그 생각을 하고 나온 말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은 그냥 지나쳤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게 보이더라고. 눈빛과 그 표정과 거기서 딱 보이더라고. 영숙 씨가 너무 무섭고 공포스럽다 보니까 신경 전달 물질이 이 몸에 그냥 돌고 있는 거야. 도파민, 아드레날린 뭐 이런 게 그냥 막 나오니까 아무 생각도 안 들고 그냥 머리에서 떠도는 단어를 그냥 툭툭 내뱉는 거야. 별 뜻이 없어. 여자만 만나면 도파민, 아드레날린 뿜뿜 뿜어 나오는 거야. 생각도 없어요 지금. 그냥 얼얼한 상태라니까. 우리가 그 전투태세에 돌입을 하거나 어떤 공포에 질리거나 이러면 이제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가 돼. 막 두들겨 맞아도 아프지가 않아. 그냥 얼얼한 상태가 되거든. 광수 씨는 얼얼한 상태라니까 지금. 그런 상태예요. 식당에 가가지고 처음으로 던진 말이 그거야. 그거 봤어요? 영호 씨 사람 좋은 거 같지 않아요? 이러는 거야. 이 말을 머리에 생각을 가지고 했다고 생각하는 분 없죠? 이걸 생각하고 한 거 같아? 영호 씨 사람 좋은 거 같지 않아요? 그냥 한 거야 그냥. 아무 뜻이 없어. 지금 여성 공포 때문에 아드레날린이 너무 많이 뿜어져 나오다 보니까 그냥 조건 반사, 자동 반사 뭐 이런 상태인 거야. <laughs> 그래. <laughs> 청아야, 광수 씨를 보면서 영숙 씨가 이 남자가 너무 한심해 보이니까 이거 영숙 씨 입장에서 그냥 뭐 자리를 박차고 나갈 수도 없고 어떻게든 밥만 먹고 끝내자 이런 생각으로 굳이 뭐 마른 수건 짜내듯이 말을 힘겹게 이어나가잖아. 영숙 씨가. 소개팅이나 미팅이나 이런 데에서 제일 할 말 없을 때 하는 얘기가 뭐예요? 뭐 학벌 물어보고 성적 물어보고 재산 물어보고 이런 거 할 수 없잖아. 그러니까 뭐 호구조사나 취미활동이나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? 뭐 쉬는 날 뭐 하세요? 이런 걸 물어보잖아. 그런 식으로 영숙 씨가 억지로 짜는 게 우리 한번 공통점을 찾아봐요. 뭐 어떤 음식 좋아해요? 뭐 이런 거야. 힘겹게 힘겹게 짜낸 거라니까? 그러면은 이렇게 이야기해야죠. 저는 파스타나 피자나 이태리 음식을 좋아합니다. 제가 뭐 좋아하는 이태리 음식이 어디 어디 뭐 있는데 거기 화덕 피자가 진짜 맛있어요. 우리나라에 화덕 피자가 이제 진짜 별로 없는데 거긴 진짜 찐 화덕 피자다. 이런 식으로 토크를 이어나가야 되는데 광수 씨가 거기서 뭐라 그래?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? 이렇게 물어보니까 쌀, 물, 뭐 소금, 설탕, 미원 뭐 <laughs> 이런 거 좋아한다는 거야. 그냥 쌀 좋아한다고. 그냥 밥 먹으면서 그거 광수 씨가 대꾸하는 장면을 한번 보세요. 표정이 그게 보통 표정이 아니에요. 광수 씨 그 밥 먹으면서 저 쌀 좋아합니다 이럴 때 이게 아드레날린이 도는 그런 표정이 있어. 그냥 막 필터 없이 막 나가는 거야. 아드레날린이 도니까 막 나가. 막 밥 종류 막 이러니까 영숙 씨가 이러잖아. 쌀? 회? 이러는 거야 영숙 씨가. 그러니까 쌀, 회, 회 뭐 이러잖아. 그러니까 아니 회가 밥 종류야? <laughs> 그러니까 그냥 뭐 나오는 말 그냥 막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초밥을 좋아한다 이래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회가 밥 종류에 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려면 이게 고장이 확실히 난 상태라는 거지. 여러분들은 그냥 지나갔을지 모르지만 나는 그걸 보면서 아니 회가 쌀이야? 밥 종류야? 아니 뭐 박사라며, 어? 뭐 천재 과학자라며, 박사라며. 근데 지금 쌀이랑 <laughs> 회랑 지금 일치시키는 거 아니야. 지금 그 정도 지금 이거 뭐야 카오스 상태면은 내가 보기에는 재부팅하고 포맷 해야 돼. <laughs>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하는 상태라니까. 카오스 상태라서. 저 사람 지금 광수씨 제정신 아니야. 정상 아니야. 정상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광수씨가 여자들이랑 만났을 때 얘기하는 거는요, 들어보면은 말의 의미를 두면 안 돼요. 저 사람이 하는 말을 의미 두고 이야기를 들으면 안 돼. 약간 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봐야 돼. 뭐 아까 그러잖아, 카톨릭이라며. 근데 뭐 무당한테 전화 걸었다 그러고 사주팔자 이야기하면서 뭐 너는 외롭게 태어난 사주고 스님이 될 사주다 뭐 이런 소리를 하는데, 아니 그러더니 또 장가를 간대. 스님이 될 사주라고 얘기했는데 사주는 스님인데 장가는 뭐, 이건 또 뭔 소리야. 아니 그 과학자 맞아? 박사 석사 뭐 법대 나온 거 맞아? 아 뭐 모태신앙이고 카톨릭이고 뭐 뭐야 무슨 순결이라고 하더니 갑자기 사주팔자 뭐 토테미즘 애니미즘 무속신앙으로다가 돌아가 버리는 거야. 뜬금없이. 이 사람이 하는 말을 상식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. 그냥 차 타고 숙소에 들어갈 때 보면 자기가 소심하고 겁 많은 내가 이런 데에다가 던져지면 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다고 하니까 영숙 씨가 그러잖아. 너무 잘하고 있다. 본인이 소심하고 겁이 많다 그러냐. 너 잘하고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막 무릎을 긁어. 막 무릎을 긁으면서 밑도 끝도 없이 막 울잖아. 이게 이 장면을 보면서 내가 확실히 그 확신이 들었다니까. 이게 취한 상태라는 거. 이 사람이 취한 거야 지금. 우리 그러잖아요. 나이 드신 분들이 술 먹을 때 자기를 인정해주거나, 아유 그 국제시장, 아유 어르신 고생 많으셨어요. 그럼 눈물이 팡 터지는 거야. 취해가지고 감성적으로 변해서 울고 그러잖아요. 지금 광수 씨가 딱 그 상태예요. 그 상태거나 내가 보기엔 남성 호르몬이 급격하게 줄어들어서 이 여성 호르몬이 과다한 상태다. 이거 리비도 처방을 받아야 된다는 거야. 그 상태예요. 지금 광수 씨는 여성 호르몬 지금 넘쳐나. 뭔지 아시겠죠? 지금 그 상태예요, 멘탈이. 그렇다고 생각을 들고 그 광수 씨의 정신 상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고.